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 푸르지오 센터파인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이십오 년도 사월 팔일 화요일부터 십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사월 십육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사월 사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사 년도 이월 이십육일에 있었습니다. 청약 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육 년도 십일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은 일 인 일 건만 가능하겠습니다. 일 인 두 건 이상 청약 시 모두 무효 처리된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평택시 현덕면 화양리 칠백팔십칠 다시 삼 번지이며 평택 화양지구 구 다시 이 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여덟 개 동 팔백오십일 세대가 공급되는데 잔여 물량이 열다섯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다섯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다섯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다섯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이십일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사억 칠천오백구십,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육십, 총 분양가 사억 팔천팔백오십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십일 층에서 이십 층을 보면 분양가 사억 육천칠백팔십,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오십, 총 분양가 사억 팔천백삼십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이십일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사억 칠천오백구십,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사십, 총 분양가 사억 팔천팔백삼십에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